전통시장에 갔을 때 사고 싶은 물건은 많은데 들고 갈 엄두가 안 나서 망설인 경우 있으시죠? 이제는 대형마트처럼 전화로 주문만 하면 집까지 배달해주는 시장이 생겼습니다. 이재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전통시장 골목의 육류 소매점, 생오리 삼십 마리가 필요하다는 주문 전화를 받고 화물차에 한 짐 실어 보냅니다. 화물차가 도착한 곳은 시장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농촌 마을 식당. 식당 일이 바빠 식재료 구입할 시간이 빠듯했던 주인은 한숨 덜었습니다.
주문을 하게 되면 물건이 오잖아요. 그러면 시간도 절약하고 좋은 물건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전통시장도 대형마트처럼 전화 한 통이면 배달까지 해주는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. 시장에서 판매하는 식재료부터 공산품까지 삼만 원 이상 구입해 시장 콜센터에 배달을 요청하면 돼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
새우젓, 뭐 젓갈 종류 뭐 이렇게 많이 가져가시면 어르신분들이 아주 되게 좋아하세요, 아주. 뭐 전통시장에 이런 게 있는지 생각도 안 한 게 있으니까 엄청들 좋아하세요.
배달 서비스가 정착되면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 젊은 소비자들도 시장을 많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물건을 사고 싶은 거를 저희들이 주문하는 그 과정이 조금 아마 지금 이제 홍보가 덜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경로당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 많은 그런 홍보를 해갖고.
충청북도도 시장 이용자 편의를 위해 장을 본 물건들을 인근 주차장이나 버스 정류장까지 옮겨주는 배송 서비스 사업을 곧 실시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.